처장님, 법원행정처장님, 저번 금요일 질의 때 5급 사무관, 이 계엄사의 5급 사무관 파견 요청에 대해서 12시 50분에 요청, 그즈음 요청을 받으셨고 간부회의에서 요청에 응할 필요가 없다고 판단하셨다.
예. 예.
그리고 네 가지 의문사항이 있다고 말씀하셨죠.
예. 예.
법적으로 어찌되어 계엄령 선포 시각인 22시 3일 22시 28분부터 4일 05시 01분 해제 선포하기 전까지, 국무회의 의결 전까지는 사실상 계엄령의 법적 효력이 있는 상황 아닙니까?
예. 형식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예.
형식적으로 있습니다. 그러면 05시 01분 전까지 법원 행정처에서 5급 사무관을 파견하지 않은 이유는 이미 1시 즈음에 있었던 간부회의에서 구성요건, 이 법적인 구성요건이 부족하다, 이 비상계엄이 사실상 위헌하다라고 사실상 법원에서의 입장과 판단이 정리된 거 아니겠습니까?
말씀드린 것,
그러셨다면 2시에 퇴근하셨다고 하셨는데 05시 01분까지는 대기하시다가 계엄령이 해제되는 걸 국무회의 의결 되는 걸 보시고 퇴근하셨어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요? 혹은 그 이후에 간부회의를 한 번 더 하셨어야죠.
예, 말씀,
05시 01분부터 06시 01분까지라도.
예, 기본적으로는 이제 위원님 말씀에 동의하고요. 다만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12시 50분쯤 갔을 때는 이미 국회에서 해제를 위한 이제 그 소집 절차가 진행 중이었고, 거기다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 가지 이제 좀 의문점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법원에서 그 정도 입장을 정리하셨으면 왜 입장을 내지 않았냐는 겁니다. 만약에 만에 하나 지금 계엄법에 만약 국회에서 저희가 뭐 1시간 만에 다행히 150명 이상이 모여서 다행히 망정이지, 만약 못 모였으면 저도 뭐 담넘다가 다 국회의장부터 해서 다 담넘었잖아요. 국회의원이 저는 나중에 경찰청장 오면 당연히 묻겠지만 만약 저희가 이 해제 결의안을 통과 못 시켰으면 법원은 어떻게 했어야 됩니까?
예, 거기,
법원행정처장님 계엄사령관이 지휘하게 돼 있잖아요. 계엄법에.
예,
처장님 그럼 계엄사령관 육군 참모총장 지휘 받으셨어야 됩니다. 받으셨을 겁니까?
예, 그런 상황이 이러지 않도록 국회에서 적절한 조치를 취해 주신 데에서
아니 국회가 못 모였으면요. 국회가 그래서 계엄법에서 최소한 국회는 침탈하지 못하도록 막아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헌재도 가만히 있고 대법원도 가만히 있고 그냥 국회만 다 바라보고 있었잖아요. 저희가 무슨 군인입니까? 5분 대기조처럼 소집돼가지고, 물론 국민을 위해 싸워야 되지만 근데 국회 비상계획에서도 국회의원들이 국회를 지키러 와야지 당사를 지키러 가는 국회의원, 한심한 국회의원들이 있습니다. 탄핵소추안 참여도 못하고. 아무튼 저는 법원 행정처가 이런 사태가 있을 때 최소한 삼권 분립에 그리고 대한민국 법치의 최후의 보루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기해 주셔야죠.
예,
국회만 바라보고 있으면 어떻게 하십니까?
미약,
만약 1시 01분에 저희가 본회의에서 의결했다 할지라도 간부회의 해제, 소집 해제 이후에 간부회의 뭐 해산 이전에 새벽 2시라도 아 법원 이 국회에 계엄 해제 요구안이 맞다. 지금 계엄 요건도 의문이 있고 제가 질의하기 전에 의문이 있고 국회 의결에 따라서 대통령은 계엄 해제를 빨리 해야 될 것을 촉구한다. 이렇게 하셔야지. 조희대 대법원장 나오셔가지고 뭐라 했습니까? 법과 원칙에 대해서 뭐 명확하게 따져보겠다? 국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새벽 2시에 집에 퇴근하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저는 법원행정처가 진짜 그 정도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수처장님, 지금 제보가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 만약 만에 하나 국군병원에서 뇌진단을 받고 만약 국군병원에서 어떤 판정을 내릴지 모르겠지만 심신미약 판정을 받는다라고 하면 내란죄에 대한 형 감경 사유가 됩니까?
뭐 지금 그런 사태까지 지금 생각,
아니 만약에 국군병원에서 심신미약 판정을 받는다.
네.
어떤 사람이 판정할지 모르지만 지금 계엄사 법무실장도 교체하는 과정이 아주 아주 위법한 사실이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희 다 따져 물을 텐데요. 만약에 질병으로 인한 대통령 유고를 선언하고 갑자기 입원 치료를 받겠다 국군병원에 들어가고요. 총리 대행을 하면서 시간 끌게 들어간다고 하면 구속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그런 상황은 생각하지 못했는데 그런 부분도 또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
내란죄에 대한 심신미약 주장을 위해서 국군병원에 들어간다는 지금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찌됐든 그 부분까지 포함해서 고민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방금 이 존경하는 전현희 의원께서도 질의를 하셨지만 계엄령 선포 시에 법무, 국방, 기재, 행안에 서명을 받고 국무총리의 부서를 받도록 한 것은 계엄령 선포 권한이 대통령의 권한이지만 군 통수권자로서의 고유의 권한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무위원들의 심의를 거쳐라. 그리고 국무위원들의 기본적 동의 절차는 최소한으로
네.
최소한의 동의를 거쳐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 이 연명도 안 받았고 부서도 없었다면 정말 이 주요 부처 장관들 아니겠습니까? 기재와 행안, 국방, 법무 주요 부처의 연명도 안 받고 만약 대통령이 했다면 그거는 어떤 사안이 되겠습니까?
지금 국무회의에서의 어떤 심의 참여한 것만으로 이제 범죄 성립되는지 어차피 이 사건 수사에서는 쟁점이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잘 수사해 주십시오. 예, 법무부 장관님,
검토하겠습니다. 예.
예.
본인은 이 내란 혐의의 가해자입니까? 피해자입니까? 구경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본인은 피해자입니까?
그 어디에도 그 어디에도 포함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난 아무것도 몰랐는데 대통령이 막 무자비를 한 겁니까? 그건 아니시죠? 아, 그 세 개 다 아니시고 그럼 뭡니까 도대체? 법무장관은 국무위원으로서의 자격, 어떤 자격으로 거기 앉아 계셨습니까? 계엄령 선포 시에 그냥 대통령 의견 경청하러 가신 겁니까?
전부 다 그렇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막으셨어야죠.
예.
이건 막으셨어야 되는 겁니다. 직을 걸고라도 계엄령 선포 시에 그 회의를 나오셔서 법무부 장관으로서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무너졌다. 법무부 장관 사퇴하겠다. 라고 외치셨어야죠. 그래야 김재규라도 될 수 있었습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박정희 의원님, 예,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